준비! 자, 개인 건강관리를 잘하자. 좋아, 좋아, 좋아.
아침 TBM이 끝나면 현장 한 바퀴를 돌며 인원이 알맞게 투입되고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지 살펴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현장을 돌며 확인한 것을 토대로 공사일보를 작성하게 됩니다. 늦어도 9시 전까지는 제출을 해야 하기에 얼른 작업을 해야 합니다. 오전에는 선임과 함께 깽퐁 검측을 진행했습니다. 개구부 치수 및 불량이 없는지 검수하며 최고의 품질을 달성하기 위해 초석을 다지는 작업입니다. 시공사는 시공 확인을 한 후에 감리단에게 검측을 받게 됩니다. 정확한 시공이 됐는지 확인하는 작업이며 지금은 버린 콘크리트 위에 기초 먹을 검측하는 모습입니다. 점심을 먹고 오후에는 담당하고 있는 부속동에 단열재로 인한 단차가 발생해 문제점을 확인하러 현장에 나갔습니다. 사무실로 다시 들어와 문제가 되는 부분을 찾아 협력업체에게 작업 지시를 내릴 준비를 합니다. 다시 현장에 나가 오늘 타설 구역에서 잔량을 확인합니다. 계산한 양과 작업자와 소통을 통해 낭비 없이 레미콘을 띄웁니다. 다음 일과는 레벨 검측입니다. 땅이 정확한 깊이로 파졌는지 확인하여 후속 기초 작업 준비를 합니다.
이쪽에 골재가 나와서 엄청 깊을 겁니다. 다음.
현장 작업이 종료되고 사무실로 들어옵니다. 밀린 서류 작업과 도면 공부를 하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집에 가야겠다. 일어나자.